아, 여러분 지루하시죠? 힘드시죠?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제가 어, 이렇게 연단에 어, 서리라고 생각을 안 하고 오늘 여러분들 메시지를 듣기 위해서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곳에 남아 계시는 여러분들이 어, 그리고 정말 죽기 살기를 어, 각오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품으로 와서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신 여러분들이 정말 자랑스럽고 앞으로 우리 이천십팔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하고 속상하지 않는 그러한 날들이 되시기를 어, 기원하면서 어, 여러분에게 어, 이 주신 거 보니까 제가 걱정이 됩니다. 이게 두 장이에요. 그렇지만은 어, 예쁜 목소리로 어, 빨리 제가 아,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창 올림픽의 성공의 개최를 위한 대국민 요구사항을 정부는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라. 전 국민이 뜨거운 관심과 열망 속에 준비해온 평창 올림픽이 이 개월 앞으로 다가왔다. 올림픽의 정신은 신체적, 정신적, 자질의 발전을 도모하고 보다 발전되고 평화로운 세계를 건설하는 데 이바지하며 전 세계의 올림픽 정신을 보급하며 국제 친선을 도모하는 데 있고, 문재인 대통령도 평창올림픽을 한반도 평화정책의 계기로 만들겠다고 여러 차례 언급한 적이 있고, 북한의 평창올림픽 참가를 위해 전통적으로 진행해온 한미 합동 군사훈련. 하지만 한국의 실질적인 국내 상황은 평화적인 올림픽을 치르기에는 너무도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상황으로 판단된다. 문재인 대통령은 스스로를 촛불 대통령이라고 말하면서 유엔 무대에서까지 평창 올림픽의 상징을 촛불 올림픽으로 규정한 바 있다. 그리고 현 정부는 촛불 민심을 운운하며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일 년이 다 되어 오도록 구금하고 밝혀지지 않는 죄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 별의별 수단을 다 동원하고 있으며 내란에 준하는 정치적 탄압을 지속적으로 감, 감행하고 있다.
주적인 북한을 평창올림픽에 참가시키기 위해 한미동맹을 포기하겠다고 하고 한미 합동 군사훈련까지도 연기하겠다는 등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하면서도 대한민국의 국민이자 전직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과 전 정권의 인사들을 모두 적폐로 몰아 구속하고 전 정부의 정상적인 국정 집행 행위를 불법으로 몰아붙이는 것은 내란이나 쿠데타 정권이 아니고는 자행할 수 없는 행위이다. 벌써 세 명의 전 정권 인사들을 검찰의 강압수사에 견딜 수가 없어 자살을 감행을 했다. 집안 식구들에게 폭력을 가하고 인권을 유린하면서 외국의 손님들과 적대국까지도 초대하겠다는, 초대하겠다. 다음으로 평창올림픽을 치러야 할 대한민국과 현 정부는 각종 테러에 대응할 준비가 너무도 미비하여 향후 올림픽 기간 동안에 어떠한 불상사가 일어날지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때도 북한은 대테러 행위를 감행한 바가 있고, 김정은은 평창 올림픽이 어떻게 하나 망하기를 바라면서 다양한 테러를 감행할 수 있다는 의혹들이 있다. 또한 일본의 언론들은 일본의 북한에서 파견된 간첩 육백 명이 활동하고 있는 한국에는 오만 명 이상의 북한 간첩들이 활동하고 있다고 보도하기도 했다. 지루합니까? 네, 평창올림픽은 계기로 북한의 대테러 행위가 더욱더 증가할 것이라는 것은 삼척 동자도 알 일이지만 현 정부는 국정원의 대공수사 기능을 폐쇄하고 기무사를 해체해서 실제로는 간첩을 잡고 테러를 막기 위한 수단을 스스로 포기한 상태이다. 여기에 동남아와 중국인들을 위한 무비자 입국까지 허용을 하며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아이에스와 북한의 간첩들을 비롯한 각종 테러 집단의 활무대가 될 처지에 놓이게 되었다.